안녕하세요. 여행을 계획하면서 빠질 수 없는 준비물 중 하나가 바로 캐리어입니다. 튼튼하고 실용적인 캐리어는 여행의 만족도를 높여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오늘은 여행용 캐리어 구매 시 고려해야 할 팁과 인기 제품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 캐리어 크기. 캐리어는 일반적으로 이십 인치, 이십사 인치, 이십팔 인치 등 다양한 크기로 나뉩니다. 여행 기간에 따라 적절한 크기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 일에서 삼 일 단기 여행은 이십 인치 이하의 기내용 캐리어, 사 일에서 칠 일 중기 여행은 이십사에서 이십육 인치 캐리어를 추천드립니다. 일주일 이상 장기 여행은 이십팔 인치 이상의 대형 캐리어를 추천드립니다. 항공사 기내 반입 가능 크기를 미리 확인하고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무게와 소재. 캐리어 자체의 무게가 가벼울수록 짐을 더 많이 넣을 수 있습니다. 너무 무거운 캐리어는 이동할 때 불편하고 항공 수화물 무게 제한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폴리카보네이트 소재는 가볍고 충격 흡수가 좋습니다. 에이비에스 소재는 가격은 저렴하지만 내구성이 낮을 수 있습니다. 패브릭 천 소재는 수납이 유연하나 방수가 약할 수 있습니다. 삼. 바퀴 성능. 네 개의 삼백육십 도 회전 바퀴가 달린 제품이 이동에 가장 편리합니다. 삼백육십 도 회전하는 바퀴는 부드러운 핸들링이 가능합니다. 또한 저소음 바퀴 여부도 같이 확인하면 좋습니다. 사. 보안 기능. 티에스에이 미국 교통안전국 승인 자물쇠가 있는 캐리어는 미국 여행 시 검색을 받아도 파손 없이 열 수 있어 유용합니다. 자물쇠뿐만 아니라 지퍼가 튼튼한지도 꼭 확인합니다. 오. 확장 기능. 쇼핑 등으로 짐이 갑자기 많아졌을 때 유용하며 미사용 시에는 평소처럼 슬림한 형태 유지가 가능합니다. 여행용 캐리어를 구매할 때 고민이 되신다면 인기 제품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Chephie 여행용 캐리어 이십육 인치입니다. 가격은 십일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안티 스크래치 방지용 에이비에스 소재입니다. 프리미엄 삼백육십 도 회전휠로 자유롭게 이동 가능합니다. 멀티 컵홀더가 있어 다양하게 활용하세요. 두 번째 제품은 보튼 여행용 캐리어 이십 인치입니다. 가격은 사만 육천육백 원입니다. 가벼운 에이비에스와 내구성이 우수한 피씨 소재의 바디로 스크래치와 충격에 강한 프리미엄 소재로 제작했습니다. 부드러운 핸들링이 가능한 삼백육십 도 회전 저소음 바퀴입니다. 세 번째 제품은 스위스 밀리터리 여행용 캐리어 이십사 인치입니다. 가격은 십오만 팔천 원입니다. 폴리카보네이트 소재를 사용하여 가벼움과 강력한 내구성을 함께 갖췄습니다.
삼백육십 도 회전 더블 휠로 자유롭고 부드러운 주행이 가능합니다. 약 오 센티미터 확장이 가능하여 여행지에서 짐이 늘어난 경우에도 걱정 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제품은 쌤소나이트 ENWRAP 확장형 캐리어 이십오 인치입니다. 가격은 이십육만 이천팔백오십 원입니다. 폴리카보네이트 소재로 외부 충격으로부터 짐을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스크래치에도 강해 오랫동안 새 제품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편리한 확장 기능으로 여행 중 짐이 늘어나도 걱정 없습니다. 삼백육십 도 회전하는 더블 휠 덕분에 부드럽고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제품은 리드볼트 쿼디 캐리어 이십팔 인치입니다. 가격은 삼십이만 원입니다. 항공기 소재의 폴리카보네이트 백 퍼센트입니다. 튼튼한 더블 휠로 충격에도 끄떡없습니다. 삼백육십 도 원하는 방향으로 자유롭게 돌아가며 무소음 바퀴입니다. 캐리어는 단순히 짐을 담는 용도가 아니라 여행 내내 함께하는 동반자입니다. 조금 더 신중하게 고른다면 더 편하고 즐거운 여행이 될 수 있습니다. 위의 팁들을 참고하여 나에게 꼭 맞는 캐리어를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업체로부터 광고비를 지급받지 않고 직접 선정한 제품입니다. 가격은 실시간으로 변동될 수 있습니다.